안녕하세요. 최현재입니다. 어, 오늘은 농지연금용으로 어, 무자본으로 살 수 있는 농지연금용 농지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금 이 농지는 현재 입찰 진행 중이고, 제가 이, 어, 화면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도로가 인접해 있고, 물론, 어, 그 지적도상의 도로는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봤을 때 진, 진입이 충분히 가능한 도로가 인접해 있고, 감정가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진 굉장히 가격적으로 장점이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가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수시 인출형이 있다면 이거는, 어, 자기 자본 없이도 농지연금을 탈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십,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에 네 시간 동안 원데이 특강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참석을 해주시면 농지연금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토지라는 게 무엇인지, 토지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어, 농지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 그 다음에, 어, 어떻게 하면은 농지연금용 농지를 싸고 좋은 농지를, 어, 경매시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어, 경매시장에서 물건 분석은 또 어떻게 하는지 세세한 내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토지에 대한 지식이라든가 농지연금을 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다 전달을 드리고, 토지경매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은 싸고, 어, 농지연금이 가입 가능한 농지를 찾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직-, 어, 물어보시는 직장인이나 자영업자가 농업인이 되는 방법이라든가 경작협의를 할 수 있는 노하우, 그 다음에 농업인이 되는 방법들, 그 서류 준비 방법들, 예를 들면 농취증을 신청하는, 어, 방법들, 이런 것부터 해서 세세하게, 어, 안내를 드리고 저의 노하우나 경험을 모두 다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백이십 페이지에 해당하는, 어, 이 제가 어떻게 보면은, 어, 농, 어, 토지 클래스를 통해서 얻었던, 어, 정보라든가 지식을, 어, 이 모두 담긴 백이십 페이지의 어, 자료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 자료도 받아보시고, 어, 강의를 한번 들으시면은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 당시의 시점에서 농지연금용 농지를, 어, 토지경매 시장에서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한번 보고 같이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많이 갖고, 어, 가능하면은, 어, 수강생들의 고민을 하나하나씩 들어서, 어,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한번 제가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연금 준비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자기 자본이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시죠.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팔십 세가 되신 어떤, 어, 아버님의, 어, 연금 준비를 해주시는 저 회원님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어, 농지 하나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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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버님의, 어, 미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어, 그 어, 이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어, 만약에 어, 수시인출형으로 인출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면 평생 월 백육십, 백사십육만 원씩이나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쪽으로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연금 준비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이라든가 자기 자본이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농지연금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게 가능할지 제가 세세하게 설명드리고, 어, 방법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토지 경매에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문제가 있는 물건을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분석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농업인이 되는 방법을 알고 싶은 자영업자나 직장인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 역시도 직장인이지만, 어, 농업인이 되었고 수년째 지금 영농 경력을 쌓고 있습니다. 어, 특강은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아홉 시부터 네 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 강남역 주변의 강의실에서 진행이 되는데, 특강 내용이나 신청 방법은 설명란을 참조하시고 설명란에 그 신청 폼이 있습니다. 거기에, 어, 짧게 개인의 상황을 좀 기재를 해주시면은 제가 별도로, 어, 장소라든가, 어, 그 수, 그 선생님의 상황을 좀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농지는 지금 현재, 어, 경매시장에 나와 있는 농지고 시월 이십구일에 얼마 남지 않았지만 시월 이십구일에 입찰이 예정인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경북 경주에 있는 물건인데, 사실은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면 좋겠지만, 그렇지만, 어, 어떤 지역이 한정되어 있고 지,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어, 실제로 도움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가능하면은, 어, 굉장히 싸게 나온 농지연금으로 신청이 가능한 그런 농지를 찾아서 소개시켜 드리면서, 아, 이렇게 농지를 찾고 이렇게 분석을 해 나가는구나 구나 하는 그런 공부를 하-, 하실 수 있다면 그곳으로 이제 만족을 하고요. 어, 예를 들면 지금 경북 경주에 있지만 예를 들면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농지는 뭐 신청할 수가 없겠지만 수도권 주변에 그런 농지를 어, 제가 찾는 방법대로 이렇게 찾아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농지는 일단은, 어, 그 사백사십 평이기 때문에 이 농지를 보유하는 순간 농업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가가 일억 천삼백 정도가 되고 최저가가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이천칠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농지를 낙찰을 받는다면은 팔십 퍼센트를 낙찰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십 퍼센트를, 아, 팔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고, 어, 이십 퍼센트를 자기 자본이 있어야 됩니다. 이억, 어, 만약에 이걸 삼천만 원에 받았다 그러면은 육백만 원으로 이 농지는, 어, 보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이 초창기에는 육백만 원이 들고 이 농지가 어, 대출이 안 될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은행에 물어봐야 되겠지만 이 농지는 충분히 농사를 잘 짓고 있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위성사진상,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도로가 현황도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농지는 감정가의 어, 육십오 퍼센트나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엘티브이에 해당하는 어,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감정가가 어, 법원 감정가는 일반 감정가의 십 퍼센트가 더 높다라고 하더라도 약 한 일억 정도의 감정가는 될 거라고 봅니다. 그거의 칠십 퍼센트인 칠십 퍼센트, 어, 칠천만 원이, 어, 이 농지는 에서 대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자기 자본이 육백만 원 정도였으니까 자, 이 칠천만 원으로 육백만 원을 다 커버하고도 남는 거죠. 그래서 이런 농지는 사실은 자기 자본 없이도 충분히 보유 가능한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농지의, 어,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공시가에 있는데 공시가가 팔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팔천칠백만 원인데 이 농지가 지금 최저가가 이천칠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육천만 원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시지가보다 육천만 원이 싼 농지는 사실은 그렇게 쉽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지야말로 어, 가격적으로 정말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농지는 자기 자본 없이도 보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그 농지연금에 신청할 때도, 어, 자기 자본 없이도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은 이런 농지를 줍줍할 수 있어야만, 어, 충분히, 어, 연-, 연금 준비가 안 되어 있-, 있으신 분들이라든가 자기 자본이 없으신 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그런 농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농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좀 더 세부적으로 같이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농지는 지금 자연 녹지 지역에 있는 농지이고 지금 도로 전면 여부를 봤더니 맹지입니다. 그래서, 어, 지목상, 서류상으로는 맹지인데 제가 다음 장에서 보여드리겠지만 현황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농지는 농지연금에서 충분히 어, 신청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상에서 보면은 자연녹지 지역이고 농업보호구역, 공장 설립 승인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 개발 관점에서도 굉장히 좋은 거죠. 왜냐하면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연녹지 지역은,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 용적률과, 어, 건폐율이 높기 때문에 건물을 짓는 데에 장점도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나 이 농지를 이용을 해서, 어, 건물을 짓는 거는 조금, 어, 그 의미가 약하다고 볼 수 있지만 어쨌든 지역 자체가 도시 지역에 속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 또는 이 공시지가의 상승 추세는 더욱더 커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시지가가 이천 년 초반에 급격하게 이렇게 증가를 했지만 이천오 년, 어, 칠 년 이때 이후부터 쭉 우상향 해왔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조금 떨어졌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시 얼마 되지는 않지만 일단은 다시 올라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금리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이런, 어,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자산의 공시지가도 앞으로, 어, 기울기는 모르겠지만, 어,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 이 농지의 도로 부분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농지인데 이 농지의 바로 옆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도로입니다. 그런데 이 하얀색으로 표시된, 어, 이 토지의 지목이 뭔지를 보면은 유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저수지 이런, 어, 지목인데 국유지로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지금 연못이나 뭐 이렇게 저수지 이런 걸로 되어 있는데 그 위쪽에 하얀색으로, 어, 도로가 나 있다. 즉 바로 이런 지금 road view에서 보이는 이런 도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유지이지만 그, 어, 진입을 할 수 있는 도로가 포함된 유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유지가 국유지이기 때문에 이 농지로는 충분히, 어, 진입을 할 수 있다라고 보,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바로 이 농지입니다. 그래서, 어, 이 농지로는 실제로도 지금 보면은 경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어, 사진으로 보이고, 실제로 이, 도, 이 도로를 통해서, 어, 농지로 이동할 수 있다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이 농지의 진입, 어, 상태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목상으로는 지금 이게, 어, 이 도로가 지목상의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어, 맹지이지만 시, 실제로는 이게 현황도로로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 현황도로를 통해서 이 농지로 접근이 가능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게 되면은 일단 토지 이음에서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게 되면은, 어, 어, 특별히 문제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자연 녹지 지역, 그 다음에 가축 사육 제한 구역, 그 다음에 농업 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장 설립 승인 지역, 어, 나쁘지 않죠. 공장 설립 가능하고 농업 보호구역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사실은 농업이 제일 목적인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농지야말로 농지연금에서는 어, 그 순위가 높은 그런 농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구단위 계획이 있는지를 보게 되면은 이 농지인데 좀 잘 안 보이지만 이 농지인데 이 농지를 어, 포함하는 영역에 지구단위 계획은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지만 그 윗부분에 위치역, 도시지역이죠. 위치역에 어, 연구시설이라든가 교통광장, 초등학교 이런 어, 시설들이 지금 계획되어 있거나 아니면 계획이 어, 완료가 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농지 주변으로는 지구단위 계획이 없기 때문에 농지연금 신청하는 데 문제가 없고, 그 윗 지역은 계속해서 뭔가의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의 이 농지의 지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영상은 가격 자체가 크지 않죠. 그래서 삼천만 원 정도면 낙찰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삼천만 원에 이십 퍼센트인 육백만 원만 있으면 초반에는 이 농지를 소유할 수가 있고, 육 개월이나 일 년이 지나면 정상적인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는 우리가 낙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추가 대출을 통해서 자기 자본 없이도 이런 농지는 보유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 자본이 없으신 분들은 꼭 이런 농지라도 하나씩 하나씩, 어, 보유를 해 가셔서 꼭, 어, 이제 연금을 타실 연령이 되시면 농지연금에 신청하셔서 연금을 수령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